자전거를 타다 보면요, 간혹 소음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소리들은 라이딩을 함에 있어서 굉장히 신경 쓰이게 되는 부분인데요. 결국 소음은 관리 소홀로 인해 발생되는 경우가 대다수이고요. 이럴 때 그 부분을 찾아 소음을 제거하지 않고 방치한다면 결국 자전거가 망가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소음이 발생하기 전에 미리미리 관리하는 것이 좋겠죠? 그럼 소음이 가장 많이 발생되는 곳이 어느 곳인지 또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지 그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장과 seat post 소음. Seat post나 안장에서 나는 소음은 seat post와 프레임이 연결되는 부분입니다. 이것은 시트 클램프에 먼지나 이물질이 있기 때문으로 생기는 소음입니다. 이때 안장과 시트 클램프를 뺀 다음 깨끗한 천으로 닦아냅니다. 그리스를 seat post가 삽입되는 프레임 안과 바깥쪽에 바릅니다. 클램프 안쪽에도 그리스를 발라주고 안장을 결합합니다. 안장과 seat post가 결합된 부분에서도 소음이 많이 발생합니다. 이 부분을 분리합니다. 안장과 안장을 고정하는 부품들을 깨끗이 닦아줍니다. 각 부분에 그리스를 바릅니다. 안장 고정 볼트에도 그리스를 바르고 안장을 조립하고 볼트를 꽉 조여줍니다. 핸들의 소음. 핸들에서 나는 소음은 핸들바를 고정하는 스템, 그리고 스템과 헤드의 연결 부위 등에서 발생하게 됩니다. 먼저 스템과 헤드셋이 연결되어 있는 부분을 분리합니다. 헤드셋 부분과 스템의 연결 부위를 깨끗한 천으로 닦아냅니다. 닦아내는 부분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깨끗하게 닦아낸 다음 그리스를 사용해 닦아낸 부분들을 모두 발라줍니다. 프레임의 결합을 시작합니다. 스템 역시 깨끗하게 닦아내고 그리스를 바른 다음 결합을 합니다. 연결 부위를 적당히 조여줍니다. 이번엔 핸들과 스템 부위를 분리합니다. 이곳 역시 깨끗하게 닦아내고 그리스를 바른 다음 스템의 정중앙에 핸들바가 위치하도록 조정하고 스템과 핸들이 움직이지 않도록 꽉 조여줍니다. 이제 자전거의 앞쪽에서 핸들의 양 끝을 잡고 프레임과 수직이 되도록 한 다음 스템 볼트를 단단히 조여줌으로써 소음을 방지할 수 있게 됩니다. 변속기의 소음. 변속기의 소음은 우선 사용자의 기어 변속 방법이 잘못돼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올바른 기어 변속 방법을 참고하시기 바라며 여기서는 소음 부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페달에 무리한 힘이 가해진 상태에서 기어 변속을 할 경우 변속도 잘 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쇠를 깎아내는 듯한 소음이 발생하게 됩니다. 둘째, 올바르지 않은 기어 비에 있습니다. 올바르지 않은 기어비에 있어 체인이 대각선을 이루게 되면 변속기와 기어 등의 체인이 다 소음을 유발하게 됩니다. 올바른 기어 변속으로 소음을 제거할 수 있게 됩니다.
프레임 행거의 dropout에 의한 소음이 있습니다. 이것은 뒷 변속기가 있는 부분으로 자전거가 넘어졌을 때 행거가 휘어서 기어와 체인이 서로 정확히 물리지 않기 때문에 생기는 소음입니다. 상태가 심각하지 않을 경우에는 휜 부분을 손으로 잡고 기어와 풀리가 일직선이 되도록 조심스럽게 잡아줍니다. 여기서 무리한 힘을 가하면 행거나 변속기가 파손될 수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해야 합니다. 그 다음 변속기의 고정 부분을 참고하여 변속의 한계점을 조정함으로써 소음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와이어가 늘어졌을 경우 발생하는 소음입니다. 와이어가 늘어지면 페달링을 하는 동안 턱턱거리며 페달이 헛도는 현상과 함께 소음을 유발하게 됩니다. 이것은 와이어가 늘어나 기어와 체인이 정확히 물리지 않아 체인이 기어를 때리는 소음입니다. 이때는 페달을 돌리면서 뒷기어 변속기의 라운드 조절 나사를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 와이어의 장력을 조정해주면 소음을 막을 수 있게 됩니다. Bottom bracket의 소음. 비비의 베어링은 모래나 흙에 의해 보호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간혹 소리가 날 경우에는 이곳을 청소합니다. 그러나 함부로 분해하는 것은 권장하지 않습니다. 먼저 L렌치를 사용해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 볼트를 풀어줍니다. 크랭크 풀리 공구를 크랭크에 결합합니다. 이때 삽입되는 쪽의 풀리의 나사산이 보이지 않을 때까지 스패너로 깊게 고정합니다. 이어서 풀리의 바깥쪽에 있는 볼트를 스패너를 이용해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면 고정되어 있던 크랭크가 밀려 나오면서 분리됩니다. 반대쪽의 크랭크 arm도 같은 방법으로 분리하면 됩니다. 다음은 비비 풀리 공구를 사용해 비비 어댑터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 풀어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비비를 분리할 수 있게 됩니다. 반대쪽 비비 어댑터의 경우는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 풀어냅니다. 분리 후 비비 쉘과 비비 어댑터, 베어링 등을 깨끗하게 청소합니다. 비비 쉘에 그리스를 충분하게 발라주고 베어링을 삽입하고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 결합합니다. 반대쪽 비비 어댑터는 시계 방향으로 돌려 결합합니다. 크랭크를 결합하기 전에 체인을 비비 쉘에 올려놓고 크랭크를 결합하고 크랭크 고정 볼트를 단단히 조여줍니다.
반대쪽 크랭크 암의 결합 시 크랭크와 일직선이 되도록 한 다음 고정 볼트를 조여줍니다.
자전거의 소음은 사용자의 올바르지 못한 조작이나 소홀한 관리에서 발생됩니다. 그래서 평소에 시간과 여유를 가지고 자전거의 세심한 관리를 해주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레포츠를 즐긴다면 또 하나의 즐거움은 바로 자신의 자전거를 직접 관리하는 것 아닐까요?